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을 신청하시려면 제일 중요한 요건이 소득입니다. 내가 장래에 정기적이고 확실한 소득이 있어야만 개인회생을 신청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개인회생 이용하시는 자격 요건 중에 소득 요건에서 크게 두 가지로 이제 급여 소득자 그리고 자영 소득자 이렇게 구별을 하시는데요. 전화 오시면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어떤 부분들이 문제가 되시냐면 일정한 직장이 아직 없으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런 경우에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느냐라고 질문을 주시거든요. 개인회생 그 요건 중에 내가 일정한 소득이 있어야 된다는 요건이 있지만 이 소득에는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정규직을 다니시는 소득인지 아니면 일용직이든 아르바이트로 소득이 있으시든지 이거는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니십니다. 내가 일정하게 소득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 신청 자격 요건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채무가 이미 초과 상태가 되어서 이번 달부터 당장 카드값을 메꾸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처해 계시다면 지금 내가 현재 당장 직장이 없다고 하셔도 아르바이트를 구하시고 그리고 일용직이라도 근무를 시작하시고 바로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내가 그러면은 기존에 소득 자료가 없는데 어떤 걸로 개인회생에 신청할 때 자료를 제출하게 되느냐, 이것은 법원에서도 이런 경우를 예정을 하시고 기존에 원칙적으로는 재직증명서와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이 들어가는 게 맞지만 이렇게 근로소득 원천징수증이 나오지 않는 분들, 그리고 최근에 취업하셨거나 일용직이나 아르바이트 형태로 근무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당장 내가 이번 달에 취업을 했다고 하면 그 사업장에 계신 사장님한테 회사에서 소득증명서라는 서류를 발급을 받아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내가 언제부터 취업을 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한 달에 어느 정도 급여를 받기로 했다. 이렇게 사업장에서 사장님한테 확인서를 받아서 제출하시면 일단 개인회생을 접수하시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회생이 어차피 5, 6개월 이렇게 진행이 되는 절차이기 때문에 추가로 소득자료가 보정을 해달라고 보정이 나오시면 관련된 통장이라든가 급여 명세서를 추가로 제출하는 방법으로 충분히 절차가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을 내가 당장 신청해야 되는데 정규적인 직장을 다니지 않아서 급여 자료가 준비가 되지 않아서 걱정하시는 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이 간단하게 소득증명서, 이런 근로계약서, 이런 자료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김영룡 법무사는 지난 이제 13년째 개인회생 파산 업무를 주 업무로 해서 진행을 해왔고요. 너무나도 많은 케이스의 경우들을 의뢰를 받아서 모두 인가 결정까지 잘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본인께서 고민하시면서 내가 과연 개인회생 신청이 가능할까, 지금도 해답을 찾지 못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편안하게 전화 주시면 전국 어디서 전화 주셔도 모든 법원의 사건을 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 주시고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